배가 고프다. 감사합니다. 와. 음.
왜 이렇게 순삭을 하셨어요?
음. 어, 쑥쑥 들어가요. 사장님, 짜장면 하나만 더 해주세요. 사장님, 사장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서울 금천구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 굉장히 놀라운 가격의 식당이 있다고 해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과연 얼마나 놀라운 가격의 식당일지 오늘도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자, 여러분, 왕래성 중식당 내부로 들어왔고요. 저는 들어오자마자 가장 놀랐던 게 저 메뉴판입니다. 진짜 이천이십삼 년에는 나올 수 없는 가격이에요. 그리고 그 밖에 다른 메뉴들, 뭐 짬뽕, 우동, 간짜장, 뭐 볶음밥, 저 메뉴들도 거진 다 사천 원 선이거든요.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에요. 보통 저희 배달시키면은 요즘 짜장면이 한 그릇에 막 육천 원, 진짜 비싼 데는 막 칠천 원까지 간단 말이에요. 근데 세 그릇을 먹어야 배달 짜장면이랑 가격이 똑같아요. 너무 신기해, 진짜. 그럼 오늘 한번 또 주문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면이 불으니까 조금씩 자주 주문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사장님, 저 짜장면 하나, 짬뽕 하나, 그리고 탕수육 소자 먼저 이렇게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나 안경 쓰니까 너무 똑똑해 보이지 않아? 되게 막 지적해 보이고. 아, 냉수 먹고 속, 속 차리라는 거야? 방금 먹다가 냉수를 들이키네요. 밥, 밥. 배가 고프다. 감사합니다. 우와, 짜장면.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짜장면 한 그릇이 먼저 나왔고요. 불기 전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어, 저는 이천 원이라고 해서 양이 그렇게 많지 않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면도 양 굉장히 많습니다. 푸짐이 들어있어요, 면도. 짬뽕도 나왔다. 홍합은 원래 나오는데 제가 홍합을 못 먹어서 홍합은 좀 빼달라고 했어요. 짜장면 먼저. 음, 와, 짜장면이 되게 고소하고 짭조름해요. 어, 맛있는데? 이거 이천 원짜리 퀄리티가 아닌데? 아, 쑥쑥 들어간다.
왜 이렇게 순삭을 하셨어요?
음. 아, 쑥쑥 들어가요. 나 국수보다 빨리 먹은 것 같은데? 짬뽕도. 와, 국물 냄새 너무 좋다. 국물 먼저. 와, 완전 얼큰해. 그냥 해장. 음. 사장님, 짜장면 하나만 더 해주세요. 와. 오. 음, 탕수육 나왔어요. 아, 비주얼 너무 좋고. 면이랑 야채랑 같이 또.
와, 야채랑 같이 먹어야 돼요. 야채가 되게 얇게 썰려져 있는 게 너무 좋다. 두꺼운 거보다. 와. 와. 음. 와, 짜장면 바로 나왔어. 짜장면 먹기 전에 탕수육. 딱 옛날 방식의 탕수육이에요. 찹쌀은 아니고요. 야, 진짜 존맛탱입니다. 소스가 되게 달달하니 맛있거든? 근데 진짜 잘 튀기셨어. 안에 고기도 되게 부드러워. 이게 팔천 원. 말도 안 돼. 자, 여러분, 이번에는 짜장면에 이거 빠질 수 없죠. 고춧가루. 고춧가루 뿌려볼게요. 매콤하게 고춧가루도 뿌려서. 와, 어, 뜨거워. 탕수육도 싸가지고.
와. 사장님, 오징어 덮밥 하나 주세요. 음. 확실히 그 탕수육 소스가 조금 새콤하잖아요. 그 톡 쏘는 맛이 있는데 그게 좀 약해요. 그래서 오히려 전 그래서 좋아요. 음. 확실히 저렴한 식당을 찾아갔을 때마다 처음에는 솔직히 별 기대 안 하고 가거든? 근데 막상 맛보면 진짜 너무 맛있어. 음. 아니, 튀김옷이 너무 맛있어. 찹쌀이 아닌데, 아닌데도 맛있어. 이랬는데 찹쌀이면 레게노. 약간 찹쌀 같기도 하고. 부스러기 너무 맛있어. 와, 오징어 볶음. 아니, 뭐가 이렇게 푸짐해? 자, 오징어 덮밥을 주문을 하면은 이렇게 한 판에 나오고요. 그리고 국으로 계란국까지 주셔요. 계란국. 아, 와. 어, 이것도 시원한데? 자, 밥이랑 비벼서. 짬뽕이랑 똑같이 야채도 굉장히 얇게 썰려 있어서 좋아요. 여기 왕래성은 약간 야채도 얇고 그리고 면도 얇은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저는 취저. 저 얇은 면이랑 얇은 야채 되게 좋아하거든요.
와, 무생채도. 음. 와, 밥도 많이 주셨어. 와, 이 짬뽕 국물이랑 같이 먹으려 했는데 이렇게 계란국을 주시네. 어, 밥 옆에 조금 남은 거 짬뽕밥. 와. 사장님, 저 사천탕면도 하나 주세요. 네. 네, 매콤한 거 좋아해요. 난 오징어 볶음 먹을 때 제일 좋은 게 오징어가 하나도 안 질겨. 간혹 가다 보면 오징어가 고무처럼 질긴 데도 있단 말이야. 끝! 사장님께서 조금 맵다고 하셨는데 이것도 먹어볼게요. 여기도 해산물이랑 그리고 야채 굉장히 많이 들어갔고 뭐 청경채랑 면도 들어가고 매콤한 내가 확 나요. 일단 국물 먼저. 와, 와, 저 이렇게 매울 줄은 몰랐어요. 사장님 약간 매콤, 맵게 해줄까 이랬는데 진짜 매운데. 아, 너무 매워.
아, 나 한동안 매운 거 안 먹어가지고 좀 약해졌나 봐. 너무 매운데? 피디님은 이거 드셨으면 흠뻑 취했어요.
얘기만 들었는데 지금 땀 나고 있어요. <laughs> 지금 말로만 듣고 있는데도 땀 나고 있어요.
아, 진짜 매워요. 아, 여러분 면은 다 먹었거든요. 더 먹다 죽을 것 같아가지고 여기까지 먹을게요. 아, 근데 아, 국물 자체는 진짜 맛있어. 매워서 그렇지. 아, 맛있다고 계속 먹게 되면 매워가지고 못 먹어요. 아, 끝!
손 떨리는 거 봐.
와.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서울 금천구 독산동 왕래성에서 맛있는 중식들을 먹어보았는데요. 일단 가격이 정말 놀라웠고요. 짜장면 이천 원이라니, 그리고 거진 다른 메뉴들도 거의 사천 원 선이라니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이고요. 보셨다시피 양도 굉장히 푸짐하고 음식들 퀄리티도 장난 없습니다, 여러분. 가격은 저렴하지만 양은 굉장히 푸짐하고 맛도 정말 맛있었어요. 짜장면도 고소하니 맛있고, 그리고 탕수육 무엇보다 여러분 이거 진짜 탕수육 강추합니다. 꼭 한번 드셔보세요, 탕수육. 그리고 짬뽕이랑 사천탕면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사천탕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매우니까 주의해주세요. 자, 그럼 여러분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아 매워.